과연
예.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네. 아, 좋구만요.
자, 오, 너무 크다. 잘 들리시죠, 여러분? 자, 일단 인사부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What up, 스타? 안녕하세요, 아스트로 진진.
라키입니다. 감사합니다. 야.
우후! 네, 오늘도 이렇게 몇 시죠 지금? 8시네요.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기다려주신 우리 아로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팬사인회를 진행을 할 건데 순서를 정하려고 해요.
뭐, 하세요, 하세요.
네.
아, 먼저 하세요. 네.
그러면 오늘은 제 마음대로 정해도 되나요?
아, 예. 좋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저는 첫 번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Number one.
One.
오늘 무대 다 보셨나요, 여러분? 아,
네, 아, 너무 재밌었고. 네.
사우나.
사우나.
네, 사우나가 아니더라고요, 라키 씨.
네, 원래 사우나 갈래?
사우나더라고요.
이래야 네, 사우나로 했어요.
네, 사우나. 자, 아무튼 바로 팬사인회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케이.
Boom! Let's get it!
천재 만재. 와, 이거 너무 좋다.
에이, 수용성? 수용도? 수용성? 수용성이 너무 좋은데? 이러고 들고 다닌다. 아, 힘들어. 여기 앉고 있다가. 아, 이제 다 쉬었다. 가야지. 라키가 부수는 거 되게 잘해요. 무대도 부수고, 되게 무대랑 이런 거 같이 부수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따가. 잠깐 자가지고 잠깐 들어가기 전에 또 저희가 잤잖아요.
아, 네.
형은 안 자고 차에서 좀 자가지고 네, 목을 좀 풀어야 할 것 같은데.
네, 차에서 조금 주무셔가지고. 뭐 이야기하면서 꼭 목이 안 좋으면
네.
라이브를 안 해도 돼요.
아, 또 오셨는데 또 보여줘야죠. 네.
목이 좋지 않으면 원래 저희가 사실 춤추는 자리인 거지 라이브를 하는 그거는 저희가 선택한 거니까.
예, 예, 예.
네, 편하게 얘기해 주세요. 진짜 정말 딱 말해.
온, 나, 아!
괜찮을 것 같아? 아니면
괜찮아요! Come on! 오케이.
오늘의 건배사는 무엇으로 할까요? 이걸 자꾸 안 정하고 즉석으로 하니까 내가 <laughs> 자 치우고 마스크 치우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아무 머리가 하얘지는 거야.
아, 그러면,
뭐지? 뭐 해야 돼?
네. 뭐 모르겠다.
모르겠죠?
그냥 해요.
그러면 오늘은 건배사를 라키가 하는 걸로. 야, 좋다. 아로하의 박수! <laughs> 여러분 노래 시작하면 이제 큰일이야.
그러니까. 뭐, 아는 그, 뭐, 건배사 같은 거 있으세요?
정했어.
뭐, 형이 해.
근데 너가 그 뒤에 해줘야 돼.
뭔데?
자주 보라.
자주 보라. 빠르게 그렇게 했다고. 가능해?
자꾸자꾸 보고 싶은 아로하.
자꾸 자꾸 보고 싶은 아로하 자주 보라 해도 되고 자꾸 자꾸 보고 아, 자주 자주 보고 싶은 아로하.
아, 자주자주.
자주 자주 보고 싶은 아로하.
자주자주 보고 싶은 아로하.
네, 아, 자주 보라. 자주 보고 싶은 아로하 하면 되잖아. 왜 자주를 두 번 해? 바보가.
똑똑한.
<laughs> 자, 자주 자주 보라.
자주 보고 싶은 아로하.
봐.
오케이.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 안 해?
오케이.
저도 뮤뱅에서 라이브하고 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지금 바로 부르는 거기 때문에.
네, 가만히 해주세요. <laughs> 재밌잖아요, 그죠?
신난다.
보여줄게요.
리허설 있어야 돼가지고.
자주 보고 싶.
뭐하지?
자주 보고 싶은 아로하. 자주 보고 싶은, 자주 보고 싶은 아로하. 자주 보고 싶은 아로하. 자주 보라.
오케이, 오케이. 네, 저는 준비됐습니다.
굳이 안 줘도 되잖아요. 스페셜하게.
사람이 앉아서 졸 수 있어요?
아, 잘 들리지?
네, 저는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아, 나 여러분 어디요? 팬사인회 하려? 그렇게 나오면 난 뭐라 그래요?
뜨자마자 아침 배달 여기까지 출근 like 배달 가래국도 먹고 제발 떠나가고 싶어 저 멀리 멀리 Let's go.
배달 배달 뻥 뚫어줄게 그대 뚫어 그대 언제나 웃겨줄게요.
숨 좀 쉬자.
Come
Everybody shake your body.
영상 좀
We like the party.
잠시 모든 걸 내려놓고 나와 춤춰.
Oh my life.
여기저기 가고 싶어.
You never give it up.
You gotta gotta 그만 벽지 않게 늘 기억해줘.
힘들지만 우리 함께라면 어떤 시련도 이겨낼 거야. 숨 좀 쉬자.
어젯밤에도
숨 좀 쉬자.
걸 보면서
나 홀로 best time.
외로워 것 같은 사랑하는 친구들과 Yeah, yeah, yeah.
보고 싶다.
자, 하나, 둘, 셋, 넷. 정신 차려. 둘, 둘, 셋, 넷. 들어가자.
All night
반복되는 일상 내 몸이 이상해. 세상은 포기해. 눈치 보며 사는 이 사회. 분위기 숨 좀 쉬고 자유롭게 춤 좀 추고 쓸데없는 시기질 털어내고 새로운 시작. 여기저기 가고 싶어. You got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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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사랑하게 맘 변치
늘 기억해줘. 힘들지만 우리 함께라면 것이 될 거랄 거야. 숨 좀 쉬자.
헤이, 밤에서
숨 좀 쉬자. 걸 보면서 나 홀로 됐다.
외로워 미칠 것 같은 사랑하는 친구들과 Yeah, yeah, yeah.
보고 싶다. Yeah.
자, 바로 가시죠. Let's go.
Alright.
에이, 허, 허, 하.
우리가 모두 원하는 건 안전한 이 세상
속에 breathe in, breathe in, just breathe out, breathe out.
행복이라는 좋으니까 우리가 해야
자, 치우고 먹고 치우고
다 주고 먹고 주고
먹으면서는 자주 보고 싶은 나로와
자주 봐라.
밤에서 내 몸에 혼자
숨 좀 쉬자. 나 홀로 됐다.
외로워 미칠 것 같은 사랑하는 친구들과 Yeah, yeah, yeah.
보고 싶다.
그대 빛이 나요. 다시 일어나요.
일어나요.
그대 최고니까요.
그대 최고니까요.
다시 박수 쳐요. 그대 빛이 나요. 다시 일어나요. 그대 최고니까요. Number one.
나 갑자기 이거 하면서 생각이 났어. 제가 랩 중에 <laughs> 정형준 선배님 그 제목 없음 나왔을 때 얘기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타이밍이 이제 넘어가서 얘기를 못했는데, 제 랩에 보면은 1, 2, 3, 4가 있어요. 그 랩 가사에 반복되는 일상에 내 몸이 이상해, 스트레스는 삼가해, 눈치 보며 사는 이 사회에서 <laughs> 이런 게 있었는데 저도 까먹고 있다가 방금 하는데 방금 갑자기 생각이 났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싶었다.
나는 알고 있었는데 그거를 우리가 얘기할 생각을 안 해.
그 우리 얘기, 그니까.
그렇네요.
그래서 라키랑 처음에 이제 가이드 녹음하면서 이제 이런 것들은 얘기 안 하면 잘 모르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라키한테 이거 사실 1, 2, 3, 4다. 그랬더니 그걸 왜 이제 얘기해? 이게 녹음 다 끝나고 맞아 가면서 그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가지고.
솔직히 약간 약하다고 생각했거든 내가. 형이 이렇게 랩을 했는데 더 하면 안 되나 이랬는데
뭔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분명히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는데
약간 좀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형이
갑자기 얘기하니까 이거 그걸 왜 이제 얘기해?
<laughs> 괜찮네.
괜찮네, 좋네, 이거 가자 이래가지고 이렇게 했죠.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했죠. 예.
네, 추억이 우리 뭐가 있었지?
또 뭐가 있었나?
뭐야.
사실 뭐 이거는 비하인드 겸 숨 좀 쉬자 TMI인데 저희가 가이드에서 거의 바뀐 게 없어요.
예, 그죠.
그쵸?
예, 가이드 때 해놓고,
가이드 때 해놓고 바뀐 거 그거 하나예요. 원래 <gasps> 숨 좀 쉬자, 자 이렇게 춤 좀 추자였는데 이제 라키랑 그때 녹음 비하인드에서도 나왔다시피 주고받는 랩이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 라키가 이제 <gasps> 형님 숨 좀 쉬자 이걸로 바뀐 그거 하나 빼고는 가이드랑 다 똑같네요.
근데 행님 숨 좀 쉬자로 갔죠. 맞아요. 예. 뭐 얘기 안 하는 게 있지 않을까, 우리가. 아,
아!
참 뭔가 많게 했는데 이게.
야!
그러니까 이게, 네, 저희가 숨 좀 쉬자 이렇게 만들면서 되게 굉장히 행복했고, 그런 거는 좀 확실했다. 예.
맞아요.
그리고 뭐 계속 끊임없이 아이디어가 나왔고, 원래는 이제 저희가 생각을 했던 아이디어들 얘기해도 되나? 어차피 안 되는, 진행이 안 되는 거니까.
그럼요.
저희는 이제 막 원래 결혼식장을 돌라 그랬어요. 저희 그 축가 돌 해가지고.
이게 사실 <laughs> 코시국이고 이게 저희가 오미크론이 터지기 전이었어요.
예. 그때, 저희가 그 아이디어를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오미크론 딱 터지기 전이었어요.
네. 전이었어. 그때 노래를 다 만들고 야 이거 축가로 해가지고 약간 신랑님이랑
그래서 그러니까. 건배사 했을 때 하면서 막 중간에, 그러니까 그 약간 결혼식 버전의 그것도 이미 만들고 있었어요.
예.
그 이제 막, 그래서, 예, 이러면서 막 그 멘트 드리면 이제 남편분이 이렇게 딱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뭔가 저희가 약간 그 이제 결혼식장에 또 이렇게 축가도 불러드리면서 뭔가 그분들의 이제 세상을 또 이렇게 저희가 선물하는 거니까, 예, 또 좋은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오미크론이라는 친구가 오고 막 이래가지고.
네, 그쵸. 그쵸. 예. 예. 오씨 친구가 오시는 바람에 맞아요.
그리고 윙카도 하려고 그랬거든요. 예.
다 그런 것도 다 아이디어에 있었는데
플래시몹도 하려고 그랬어요.
혹시나 이 집을 할 수가 있잖아요, 라키 씨. 그때 코 친구가 조금 괜찮아져서 저희가 쓸 수도 있어요.
아니에요, 다른 거 해야죠. 얘기했어요, 이미.
이렇게.
본인 재밌잖아요.
저희 되게 잘 맞죠? 네, 이래서 유닛 하는 거예요, 저희 둘이.
<laughs>
네, 근데 어쨌든 저희 이런 거 할 거예요를
네.
말씀드리는 거니까.
너무 재밌지 않을까?
네.
약간.
라키 진짜 신나했거든요. 형 진짜 그 신랑 그분을 한 일주일 전에 모셔가지고 우리 안무랑 막 이런 거 좀 알려줘가지고 우리가 깜짝하면 너무 좋지 않을까? 막 이래가지고 야 그거 너무 좋은데? 이러면서 회사한테 한번 물어보자. 이래.
네.
오씨 친구가 그냥 빡
<laughs> 갑자기 아, 그렇습니다.
잘 가시구나. 가거라.
그랬다요.
세월은 그런 비하인드가 있었다.
네. 그랬고, 네, 그랬어요.
그렇죠.
네.
되게 아쉬워하시네요.
아, 근데 이제 또 어쩔 수 없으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희가 또 어쩔 수 없으니까 숨 좀 쉬자 이제 노래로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다 같이 공감하는 내용이잖아요. 제발 좀 숨 좀 쉬었으면 좋겠고, 네, 저희의 그 외침이 세상한테 좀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숨 좀 쉬었으면 좋겠고, 예, 요즘에 또 심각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마스크 잘 쓰고 다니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도 최대한 조심하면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포토.
보로타. 그러니까 유닛 하는 거야. 아, 너 안경 쓰고 있구나. 바보 될 뻔했네. 뭔지 알죠? 약간 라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선글라스 쓰면은 되게 막 웃고 있다가 되게 정색하게 되는 거.
항상 제가 선글라스 끼고 레스트 브레이크 할 때 선글라스 떨어질까봐 시선을 한 곳에 두고 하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거야?
예, 예.
나는 얘가 왜 하늘을 보면서 이렇게 하나.
너도 나도
그래서 고개를 드는 거였구나.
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 뭔가 그렇잖아요. 아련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해바라기인가요?
요.
아니군요. 맞아요?
진달래 아니에요, 진달래?
해바라기.
진달래는 노란색이구나. 미안합니다.
약간
진달래 노란색 맞나?
진달래는
네?
분홍색. 나 초록색이라고 들었어.
그러니까 기억을 삭제해주세요.
초록색 그래가지고 진달래가.
맞죠?
자, 레드. 자, 이게 무슨 꽃이었죠?
아, 이거는 그거죠.
데이지.
데이지예요, 데이지?
데이지.
그런 것도 있구나.
꽃을 사왔어야 알지, 그치 우리가? 네, 그치.
네.
자, 가보자. 아무래도 춤을 췄다 보니까 방울.
진짜.
아, 왜 총만 받았어?
있어.
빰빰빠바. 안경 써야겠다. 왜냐면 코짱둥이라 그러나? 코짱둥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
나랑 같은 색. 우리 엄마, 야, 너 콧장등에 뭐 묻었다. 여기에 이렇게 뭐 묻었다. 라는 뜻입니다. 왜 그래요? 있었어요.
그게 아니라 이게 왜 바지가 그렇다는 게 상체를 올리라고 알겠죠? <laughs>
너는 이런데 나는 어떻게 했니? 심지어 티셔츠도 여기까지 내려오고 말이지.
나 진짜 나 골반 여기 있음.
너 골반 되게 낮게 있다. 난 여기 있는데.
아, 그래?
어.
몰랐네.
야, 진짜 야, 다리가 너무 여기까지 있어야지.
아우 진짜.
나 여기.
아 그래?
그 쇄골 바로 밑에 있어.
네, 형이 한숨이다.
아,
어쩔 수 없네. 배꼽은 어디 있는 거예요?
<laughs> 여기.
아 그래?
여기. 그 사이.
명치가 여기야?
명치야, 여기.
<laughs>
아, 쉽지 않네.
오케이 오케이 더 이상 오케이.
야, 그럼 이걸 좀 가려야겠네?
경찰로 무장하는 거야.
경찰로.
그래서 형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딱 가는 거야. 형이 뭐 이렇게 훔치려고 해봐. 간다. 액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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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정리하고 있는 거야. 속았지, 가만히 있어. 사실은 너였지. 훔친 범인.
필살기 써야겠어. 가라.
근데 형이 어딨어? 어, 그래, 그래.
평생 갚으면서 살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laughs>
아, 활동 열심히 해보자. 마무리까지.
아 재밌었다.
에휴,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짜.
아, 모자 여기 쓰고 있구나.
아, 아,
아, 쉽지 않아요.
네.
예. 저희가 이제 이런저런 컨텐츠들을 좀 많이 찍었잖아요. 그래서 거의 한 지금 체감상 거의 4주의 활동을 끝마치는 그런 느낌이에요, 저희가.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인기가요, 이제 음악 중심은 이제 방송이 아예 disappear 됐기 때문에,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인가가 아마 예정이 되어 있는 막주 활동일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그 다음 주에 어떤 방송을 한 번을 더 나갈 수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네, 아직 그건 아니니까 아무튼 저희는 이제 인사드리고 또 다음을 준비를 해야 되는 시간이에요. 수정받고 저희는 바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혼자만 뿌듯해? 너도 멘트해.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뭐 2주차 활동을 또 이렇게 하게 됐는데 또 해? 오케이. 아, 예.
자, 아무튼 저희는 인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워너비어스 아스트로의 진진 감사합니다.
라키였습니다.
Thank you.
왜?
와줘서 고마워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Bye bye. See you later.
숨 좀 쉬자. Call me daddy. Everybody shake your body.
또 뮤직비디오 감독님이세요. 와, 진짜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와줘서 고마워요. 안녕.